자, 이번에는 건국대학교 이천십구 학년도 어, 특례영어 어, 기출시험 문제 이십오 번 문제에 대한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m and I were really close. 자, 톰과 나는 뭐 하는 거야? 매우 가까운 사이였답니다. 그래서요, we even talked about starting up our own company. 자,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이야기했다는데 about 뭐뭇에 대하여. 얘는 뭐야? 딱 얘는 전치사죠. 뭐뭇에 관하여. 자, 얘는 전치사라는 거 일단 눈에 들어오고, 자, 뭐에 관하여? Start up. Start up이란 것은 우리가 창업한다 그래. 창업. 창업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어떻게 우리 스스로의 회사를, 자, 근데 어떻게 있어? 앞에 전치사 about 있으니까 이 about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뒤에 있는 동사 창업하다 start에서 동사 ing 붙여서 뭐가 된 겁니까? 동명사가 된 거죠. 자, 그리고 뭐에 대해서 또 being partner, partner. 자, 어떻게 협력자, 바로 동업자가 being 된다는 것 같은데 얘도 똑같이 어떻게 했어요? 이 and를 and를 기준으로 해서 이 be 또한 앞에 있는 전치사 about에 연결되는 우리 이런 걸 뭐라 그러죠? 병렬 관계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전치사 about 연결되니까 얘도 뭐가 된 거야? ing 붙여가지고 동명사가 된 거죠. 자, 그래서 B는 A는 전혀 문제가 없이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Tom and I, 톰과 나는요, knew everything about each other. 둘 사이에서 보통 둘 사이에서 서로서로 할 때는 each other를 쓰는 거죠. 어쨌든 여기서 톰과 나 두 명이 존재하니까 어, 두 명 사이에, 그러니까 each other 쓴 겁니다. 둘 사이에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But 하지만 last year, 작년에, 항상 last 보면 과거 시와 함께 쓴다. Stopped. Stop이란 동사는 또 어떻게, stop이란 동사는 뒤에 ing 동명사를 목적으로 갖는다. 음, 참고로 기억하고, 자, 근데 그는 뭐 했어요? 이야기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Himself, 그 자신에 대해서. 자, 우리 뭘 기억해야 된다? 우리 항상 영어에서 기본적인 문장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을 때 만약에 주어와 목적어가 뭐 할 경우? 일치할 경우. 그럴 경우에 목적어는 뭐가 된다? Self로 끝나는, 얘를 우리 뭐라 그러죠? 재귀대명사라고 하죠. 바로 재귀대명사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자, 여기 봐. 여기도 어떻게 했어요? 보면 똑같이 보면 그가 주어져 그는 뭐 했다. 이야기하는 거 멈췄는데 about의 목적어가 어? 이 about의 목적어가 him이야 지금 보니까. 근데 의미상 보면 이 문장이 주어와 뭐하고 있는 거야? 이 문장의 주어와 지금 딱 보니까 일치하고 있는 거죠. 일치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himself라고 아하, 재귀대명을 썼구나. 이게 그대로 적용됐구나. 그러니까 얘도 전혀 문제가 보이지 않는 거죠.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 at first, 처음에는 I didn't notice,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just 단지 kept telling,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한다? 계속해서 그에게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한 거야? What was going on with me? 자, 나의 입장에서 나에게, 나에게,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나의 상황들을 그냥 나는 뭐 이 친구하고 지금 어떤 깨진 관계가 깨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입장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사업과 관련한 이야기를 쭉 했던 이야기겠죠. 그런데 하지만 then I got to, got to는 get to 뭐뭐 하게 되다. 보통 get to 동사 하면 이때 get to는 우리 보통 뭐라고 한다? 뭐뭐하게, 뭐뭐하게 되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자, 하는 그래서 어떻게 해? 이제는 어 feel 느끼겠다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feel 나왔다. feel. 우리 feel을 무슨 동사를 합니까? 우리 feel을 우리는 feel을 감각 혹은 지각 동사라고 하죠. 자, 감각 혹은 지각 동사라고 하는데, 자, 우리 감각 동사, 지각 동사 보면 생각해야 될 거 잠깐 옆에 적어놓으면 주어 다음에 보통 동사가 여기서 보는 것처럼 감각, 지각 동사라는 것이 온다 그러면 항상 그 뒤에는 뭐가 와요? 반드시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 뒤에는 자, 형용사, 형용사가 와서 형용사가 얘는 보어로서 주어인 명사를 수식해준다. 이렇게 보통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감각동사 뒤에 있는 부분은요, 이 동사를 수식해준 게 아니야. 동사를, 이 동사를 수식하는 거 아닙니다. 동사를 수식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를 수식해주기 때문에 뭐가 된다? 형용사가 와야 한다는 거야. 왜? 주어는 명사니까. 자, 이거야. Feel a little. 어차피 a little는 그냥 약간이라는 의미로 일종의 부사겠죠. 약간 awkward란 거 뭡니까? 이상한, 뭐 좀 더 말하면 어색한이겠죠. 어색한. 근데 뒤에는 ly 붙었으면 얘는 부사죠. 근데 방금 뭐라 했습니까? feel이 무슨 동사? 어, feel은 지금 보는 것처럼 feel은 감각동사예요, 지금. 그러면 뒤에 뭐가 와야 돼요? 형용사가 와서, 형용사가 와서 주어인 나를 수식해줘야 되는 거죠. 주어인 명사를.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주어인 명사 수식해줘야 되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니까 아하, 이 뒤에는 ly 요거는 빠져야겠네요. 빠져서 형용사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맞죠? 그래서 틀린 부분은 C가 되겠죠. 일단 정답 C라는 거 확인했고요. 자, 일단 정답 확인했고 그 다음 보면 like it was one way. 이것은 마치 일방통행과 같았다. 이거 나만 얘기했었으니까. And I was more exposed than he was. 내가 더 뭐했다? 노출되었다. 뭐 주어인 내가 스스로 노출하는 게 아니라 노출되는 거니까 수동에서 was exposed, be 플러스 피피 수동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눈에 좀 띄는 것은 바로 뭡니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지금 more, 이 more 것과 뒤에 than이란 거죠. 앞에 비교급이 나왔으니까 연결되기 비교급 항상 뒤에는 뭐가 온다? than이 온다. than 앞에 항상 뭐가 온다? than 앞에는 항상 비교급이 온다. 이런 게 지켜진 거죠. 그다음 어쨌거나 지금 주어의 관계를 봤을 때 내가, 내가 이 주어가 어떻게 된 거야? 노출된 거야. 수동이니까 피피라고 이렇게 exposed 쓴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뒤에 than 다음에 he was 보이죠? 자, 이 얘기를 조금만 더 붙일 건데요. 보통 우리 사람들 주어 플러스 비동사와 있고 그 뒤에 비동사의 보어인 형용사가, 형용사가 이 형용사가 바로 음, 형용사 아닌 보어죠, 보어. 주어 설명해주는 얘가 비교되는 경우. 그래서 주어 다음 비동사 다음에 지금 본 것처럼 이 형용사 역할하는 exposed가 비교된 거 아니에요. 그럴 경우 그런 다음에 뒤에 당연히 than 나오는데, 자, 이 뒤에 어떻게 이 뒤에 일단 기본적으로 보어가 이렇게 보어 형용사가 이렇게 비교되는 경우에는요. 자, 이 뒤에는 어떻게 주어 다음에 똑같이 비동사 앞에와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짝을 이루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다시 얘기하면 보어인 형용사가 비교되는 경우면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있으면 요 뒤에도 자, 어떻게 된다? 어, 요거 좀 잘못해서 than이죠, than. Than 다음에 뒤에도 뭐가 와야 된다? 바로 지금 본 것처럼 어, 주어 동사, 주어 비동사가 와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혹여 만약의 경우에 어, 너무 다 굳이 앞에 비동사인데 또 비동사를 또 쓸 것이냐, 반복하고 싶지 않다 할 때는 물론 생략이 되겠죠. 얘가 생략이 된다 하더라도 항상 요 뒤에는 주어, 바로 만약 대명사일 경우에는 주격인 대명사가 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돌아오면 다시 보면 I was 주어 다음에 비동사 있죠? 이 비동사의 보어인 exposed가 비교된 거죠? 그럼 보어가 비교된 거다. 그러니까 주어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보어 있고 than 다음에 뒤에 어떻게 있어요? He was하고 역시 주어 비동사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비동사가 만약에 생략이 된다 하더라도 이 주어는 뭐가 돼 있어? 주격. 예. 대명사 주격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한다는 것도 우리가 조금 더 어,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요 자체 가지고도 우리 시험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건국대학교 이천십구 학년도 어, 특례영어 시험 중에서 이십오 문제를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 지금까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옹글리쉬의 옹이란이었습니다.